오늘 같이 은혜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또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했다면 이제 더는 예수 믿기 이전처럼 살아갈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새로운 길이 열리고 더 좋은 인생의 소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단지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가졌다는 뜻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새로운 삶이 생겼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새롭다는 말은 더 좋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좋은 새로운 인생으로 만들어 가시겠다는 다짐이, 약속이 바로 본문의 말씀이고 복음입니다. 오늘 말씀은 지금까지의 삶과는 비교되지 않는 더 좋은 삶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새롭고 더 좋은 삶은 두 가지 방향으로 펼쳐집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껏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힘을 얻어 사는 성숙한 삶으로 펼쳐지고, 다른 하나는 이웃을 향해 나아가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행복한 삶으로 펼쳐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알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믿음에 대한 자부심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더 복되고 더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먼저 늘 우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자리로 우리는 꾸준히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제물로 드린 영원한 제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할 뿐만 아니라 죄로 물든 우리의 더러운 몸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영원한 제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우리를 새롭게 만듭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매번 짐승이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언제나 마음껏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 제사의 효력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말씀을 기록했을까요? 왜 이 말씀을 우리로 듣게 하시는 것일까요? 왜 이 말씀을 2000년 전 독자들에게 하시는 것일까요? 자기의 부족함을 바라보고 낙심하지 말고 예수께서 나를 위해 드리신 제사의 완전함을 신뢰하면서 그 은혜에 나를 맡기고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드리신 그 제사는 과거의 죄뿐만 아니라 미래의 죄까지도 용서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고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이 전부일까요? 오늘날 많은 성도들은 여기까지 머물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부족한 모습이나 환경을 바라보고 낙심하지 않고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신뢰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안심하며 살아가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본문은 한 걸음 더 나아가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죄의 몸을 지닌 존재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두 현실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실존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를 확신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동시에 쉽게 무너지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탄식하며 살아갑니다.
죄에 무너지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밀고 당기는 죄와 은혜의 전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 한복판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전쟁터에 서 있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일까요? 너는 더는 죄에 무너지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 여기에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가라. 내가 너를 그러한 존재로 만들어 가겠다 라는 다짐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떤 삶이 죄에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더 좋은 삶일까요? 19절 말씀은 그러므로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에 반복되는 짐승의 제사를 폐하시고 완전한 속죄의 제사를 단번에 드리셨으므로, 이런 말입니다. 그런 대제사장이 나의 대제사장이므로 어떤 삶을 살아야 마땅하겠느냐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자유롭게 나아갈 수 있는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당당함이란, 담력이란 모든 것을 말할 수 있는 자유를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뜻이 더 발전해서 행동을 밀고 나아가는 용기를 의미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약에서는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죽음을 면치 못했기 때문에 그것은 매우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겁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 주셔서 자기 자신을 영원한 제물로 드려 주셔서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자는 두려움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미래를 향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으므로 이제 더는 우리가 할 일이 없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더 좋은 길을 열어주셨으므로 죄 앞에 숨지 말고 당당하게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에게 담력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로는 예수님께서 희생의 제물이 되어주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집, 다시 말하면 교회를 위해서 오늘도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 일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을 하고 계실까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거룩한 피를 뿌려주십니다. 그 피로 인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은 거룩해졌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숨을 거두고 떠나게 될 때에 나를 위해 완전한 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피를 뿌려주셔서 우리를 완전히 성결케 하시고 거룩한 부활의 몸을 입고 천국에 들어가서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담대함입니다. 주님의 보혈을 믿고 주님의 사역을 믿기에 나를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고 낙담하지 말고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눅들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확신하며 당당하게 나아가 살아가는 인생이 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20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믿는 모든 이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새로운 길이요 살아있는 길이라고 선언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도 여러분들은 길을 통해서 이 예배당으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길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 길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길이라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생활 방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영원한 하늘나라로 인도하는 길이면서 동시에 우리가 살아내야 될 인격과 삶의 방식이라는 뜻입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인 교회를 성령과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온 교회를 통치하시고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속의 사역에 근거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뚜렷하게 말하고 있는 동시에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분명하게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마음에 피뿌림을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의 몸을 맑은 물로 씻었습니다. 우리의 전 존재를 깨끗하게 씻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몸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어떠한 삶이 우리가 드러내야 될 예수님의 인격을 닮은 삶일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을 네 가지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마음에 새기십시오. 첫 번째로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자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날마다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참 마음은 변화된 마음을 말합니다. 부드럽고 양심이 깨끗해진 마음을 말합니다. 온전한 믿음은 입술로만 믿는다고 외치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고 날마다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영적인 성숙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아갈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는 믿음으로 내 죄가 용서받았음을 확신하고 나아가고, 우리가 살아갈 때 날마다 날마다 영적인 성숙을 이루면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예배하고 있습니까? 영적인 성숙을 이루면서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권면은 소망을 굳게 잡고 흔들림 없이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권면할까요? 어느 시대든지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위협적인 세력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23절 말씀에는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으라고 합니다. 이것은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소망을 가지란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은 결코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맹세입니다. 이것을 더 우리의 가슴 속에 진하게 다가오게 말한다면 우리의 가슴 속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다짐입니다. 내가 너를 택했고 내가 너를 깨끗하게 했고 내가 너를 하나님의 백성 삼았으니 내가 너를 그렇게 붙들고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 갈 것이다. 이 약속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이 분명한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우리가 믿음의 삶에서 흔들리지 않고 걸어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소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영원한 하늘의 기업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이 시대의 물결에 세상의 가치관에 떠내려가지 않고 건강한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약속을 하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약속에 신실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내 끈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내 인내가 아닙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택하신 자녀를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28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고 소망 가운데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중요한 권면이 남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서로 돌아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 서로에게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신앙의 교제를 통해서 복음 안에 살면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서로를 사랑하며 격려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선한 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서로를 돌아봐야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일은 다른 성도를 돌보는 일이기도 하지만 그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돌보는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가슴속에 새겨준 부분 무엇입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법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서로 사랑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랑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 사랑이 선행으로 드러나게 되고 섬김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말씀은 상대가 아무리 미워도 끝까지 사랑하고 격려하도록 힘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모이는 이유입니다. 혼자서 신앙은 어렵습니다. 함께 걸어갈 때 서로 도전과 격려를 받으면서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힘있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성숙한 성도와 건강한 교회는 서로 돌아보고 사랑하며 섬기며 격려합니다. 나는 성숙한 성도입니까? 네 번째로는 주님께서 오실 날이 점점 더 가까워지기에 어떤 사람들처럼 모이는 일을 중단하지 말고 서로 격려해서 자주 모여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 어떤 신앙인들은 자기 혼자만의 힘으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당시는 핍박이 엄청난 시기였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모이지 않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격려가 필요합니다. 서로 다독여주는 일이 필요합니다. 서로 다독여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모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관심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기적으로 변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복음이 힘을 잃게 됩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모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개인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 부르셨습니다. 함께 모여서 서로가 받은 은사로 서로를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사랑이 나타나고 선행이 나타나고 섬김이 나타나게 됩니다. 성령님께서는 다른 형제자매들을 보고 싶게 만들고 서로 돕고 격려하며 세워주고 기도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너무 바쁩니다. 할 일도 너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앞으로가 더 바빠집니다. 할 일이 더 많아집니다. 성경은 그럴수록 더 모이라고 합니다. 세상이 약할수록 바쁠수록 더 모여야 합니다. 그것이 세상의 가치관을 이겨내고 복음의 가치관을 가지고 더 좋은 삶을 살아갈 방법이고 길입니다. 물론 모이다 보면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깊은 상처를 주기도 하고 아픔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혼자 하면 빈약합니다. 넘어지기 쉽습니다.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조금 부족하더라도 서로 모여 기도하고 사랑하고 격려하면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힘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화로 안의 숯불을 보셨을 것입니다. 화로 안의 숯불은 화로 안에 있어야 오래갑니다. 내놓아 혼자가 되면 금방 식어집니다. 금방 사라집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사랑은 식어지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껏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는 성숙한 삶으로, 또 이웃을 향하여 더욱 합심하여 모이고 서로 돌아보고 사랑하며 격려하며 행복한 삶으로.
오늘 주님께서 오셔도 부끄러울 것이 없는 그런 성도로서의 삶으로 오늘 하루를 행복하게 살아가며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더 좋은 인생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더 성숙한 삶으로 자라가게 하시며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며 섬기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의 능력을 믿고 오늘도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 대제사장으로 일하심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닮아가고 영적인 성숙을 이루며 살아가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영원한 소망 되시는 예수를 바라보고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흔들림 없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돌아보며 격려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부르셨음을 기억하며 서로 모여 기도하며 사랑하며 격려하는 신앙으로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가물러서 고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생명의 단비를 부어 주옵소서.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을 여셨던 것처럼 이 강릉 땅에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이 땅에는 생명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우상을 섬기는 많은 영혼들 가슴 속에는 복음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단비를 부어주셔서 만물도 움트게 하시고 이 땅의 생명들도 살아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슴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한없이 부어주셔서 우리가 만나는 영혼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격려하며 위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청년부 수련회 기도하면서 열심히 준비해 왔습니다. 준비한 모든 수련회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실 때 풍성한 열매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좋은 환경과 날씨 허락하여 주시고 강사들에게는 영역을 7배나 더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에게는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해 주시고 많은 청년들 보내주셔서 합력하여 손을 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이제 진로의 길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 하나님 그 모든 앞길을 열어주실 때 하나님이 만드신 몸이오니 하나님 그 인생을 가장 잘 아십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마음껏 배우고 마음껏 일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좋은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8월도 한 주가 남았습니다. 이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잘 이웃들을, 내게 맡주신 영혼들을 섬기며 살아가게 하시고 새로운 9월 더욱더 복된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지역과 민족과 세계 열방을 이끌어가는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정치, 국민을 존경하는 정치, 상생하는 정치, 화합하는 정치, 미래를 열어가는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병색에 신음하는 환우들의 아픔과 고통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친히 심방하셔서 고치시고 싸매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고통과 인생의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나온 성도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겠사오니 마음에는 평안함을 주시고 인생의 길을 열어주실 때 시온에 들어가 활짝 열리게 하시고 미래의 걸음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한 영혼 한 영혼에게 나아가시는 선교사님들의 발걸음 가운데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하시고 건강을 더하시고 사람을 더하시고 필요한 물질이나 도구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게 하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용기와 소망을 맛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